오랜만이고, 그래. 자, 우리 학교 듀얼 수업 간만에 한번 해볼까?
아, 아, 정말 오랜만인데?
우리 전적이 지금 오십 승 오십 패? 자, 오늘은 마지막으로 누가 최후의 강제 듀얼인지 성훈 한번 가려보자고. 자, 먼저 하도록 해라. 턴을 양보해주지.
이거 고마운걸? 나의 선공을 시작하지. 드로우.
이봐, 첫 턴에는 몬스터는 소환하지 않는 거 어때? 우리 참 재밌게 해보자고.
그래 볼까? 받아주도록 하지. 난 이래도 아무것도 안 하고 턴을 종료하겠어.
그래. 좋아, 들어. 내 차례다. 자, 우리의 카드지, 우정.
아,
나도 공격을 안 하고 턴을 종료할게.
이거 정말 고마워.
어, 그래.
그래, 나의 턴 드로우.
자, 이제 본격적으로 가보자고.
그래, 몬스터를, 몬스터랑 카드를 한 장씩 세트하고 턴을 종료하겠어.
좋아, 나의 턴 드로우.
왜 나 안 불렀어요?
어, 좋아. 그러면은 이 카드로 한번 해볼까? 자, 암흑계 파수병 렌즈를 공격 표시로 소환해주겠어?
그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한다고?
뭐, 소환하면 안 되는 거였어?
미리 말하지만 수비력이 더 높다고.
아, 이럴 수가. 어, 어쩔 수 없지. 뭐, 우정으로 몬스터를 덮어놓은 몬스터를 공격하고.
덮어진 몬스터는 올챙이.
그런 거 아니잖아.
올챙이 효과. 올챙이 효과가 있다고.
어, 효과도 있어?
필드 위에서 파괴되었을 때 덱에서 올챙이랑 이름 있는 카드를 두, 두 장까지 패에 넣을 수 있다고.
어. 어, 그런 카드였고. 뭐, 그래도 공격력 영, 수비력 영이니까 뭐, 뭐, 암흑계 파수병 렌즈라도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물론 패에 넣기 때문에 렌즈의 공격은 받겠지만
뭐, 좋아. 그러면은, 암흑계 파수형, 그러니까 카드에 넣어놓은, 파수형 렌즈로 다이렉트 어택.
됐고.
덱에 데미지를 주고 나는 턴을 종료하겠어.
엔진 한 장을 주도록 하지.
이거,
그렇다면 다이아몬드 가이를 소환하겠어.
그래.
다이아몬드 가이는 한 턴에 한 번 덱의 맨 위를 뒤집어서 일반 마법일 경우 그 카드를 묘지에 보낸 후 자, 다음 자신의 standby phase에 그 효과를 발동할 수 있다고.
공격력 천사백에 그런 효과까지 갖고 있다니 꽤 강력한 카드인걸?
다이아몬드 가이 효과를 발동! 죽음의 합창!
아니, 그 카드를?
엄연한 일반 마법. 죽음의 합창은 원래 데스 개구리가 생체에 발, 있을 때 발동 가능하고 상대 필드의 모든 카드를 파괴하는 카드지만 데스, 다이아몬드 가이 효과 발동할, 발동했을 경우에는 데스 개구리의 테마가 없어도 발동할 수가 있다고.
대, 어, 이럴 수가.
다이아몬드 가이 렌즈를 공격!
아, 이럴 수가. 실수다. 어, 꽤 강한 데미지를 받았는데? 거기다 다음 턴엔 죽음의 합창의 효과로 나의 필드는 깨끗해지는 건가? 좋아, 내 차례는 들어가지. 좋아, 그러면은 간단하게 나는 엑스헤드 캐논을 소환하겠어. 엑스헤드 캐논으로 다이아몬드 가이를 공격하지.
아,
그 우리의 우정의 공격을 받아보라. 천삼백의 데미지를 주도록 하겠어.
우정의 공격이라니 뭔가 이상한걸?
난 그렇게 턴을 종료하겠어.
나의 turn draw.
너무 약하게 나오는 거 아니야, 크림?
이때 다이아몬드 가이의 효과가 발, 다이아몬드 가이의 효과로 묘지에 간 죽음의 합병의 효과가 발동하기 때문에 우정과 엑스레이드 캐논은 파괴되고 말아.
아, 이럴 수가. 하지만 아직 몬스터가 없기 때문에 데미지는
그리고 난 패에서 네오스페이션 그랜드몰을 소환하겠어.
그랜드몰 공격력 구백?
이 카드로 direct attack.
어.
그리고 턴을 종료하도록 하지.
내 카드 draw. 나의 턴 draw. 고작 구백짜리 몬스터를 나에게 소환하다니.
구백으로, 구백이라고 해서 방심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좋아, 나 그러면 공격력 천구백짜리 사파이어 드래곤을 소환하겠어. 이거 뭐야? 자, 사파이어 네오스페이션 그랜드몰을 공격.
이때 그랜드몰의 효과를 발동.
뭐라고?
그랜드몰은 이 카드가 전투하는 몬스터를 데미지 실행을 하지 않고 패로 되돌릴 수가 있다고.
아, 이럴 수가. 어, 이렇게 되면은 좋아, 그럼 나는 이대로 턴을 종료하도록 하지.
나의 turn draw. 난 다시 한번 그랜드몰을 소환하겠어.
어, 이럴 수가.
카드 한 장을 세트하고 그랜드몰로 direct attack.
어, 구백이 데미지인가? 그럼 나의 남은 라이프 포인트는 draw. 그렇지, 이 카드가 나오길 기다렸어. 나 패에서 원위치를 발동. 이 카드는 패를 한 장 버리는 걸로 필드의 몬스터 한 장을 주인의 덱 맨 위로 올릴 수가 있지. 내가 버릴 카드는 검투사 안다를 버리도록 하겠어. 이걸로 네오스페셜 그랜드몰은 덱의 맨 위로 들어가게 되고.
전투를 할 수 없으니까 효과를 발동할 수가 없군.
그치. 난 사파이어 드래곤 다시 소환한 다음에 공격을 하겠어.
으.
천구백의 데미지. 이걸로 턴을 종료하지.
나의 turn draw.
너가 뽑은 카드는 그랜드몰. 이젠 보인다고. 하지만 너가 공격을 하게 될 경우 나의 턴에는 너의 필드에 몬스터가 없게 되기 때문에 내가 훨씬 유리하게 진행할 수가 있지.
좋아. 난 그랜드몰 다시 한번 소환하겠어. 하지만 이걸로 끝이 않아.
공격할 생각?
죽은 자의 소생.
죽은 자의 소생?
묘지에 존재하는 몬스터 한 장을 필드에 특수 소환할 수 있는 카드지.
너가 선택할 몬스터는?
암흑의 판수령 렌즈를 선택하겠어. 아니, 무정이 있잖아. 무정을 선택하겠어.
그래, 바로 그거야. 아니 잠깐, 우정으로 날 공격하겠다는 건가?
난 받은 만큼 되돌려주는 주의거든. 그랜드몰로 사파이어 드래곤 패도 올리겠어. 그리고 우정으로 direct attack.
그런가?
턴을 종료하도록 하지.
우, 우리의 우정이 깨지는 건가? 들어. 그렇게 된 이상 내가 그 우정을 깨주겠어. 사파이어 드래곤을 소환! 우정을 공격해주겠어.
우정이 파괴됐다.
육백의 데미지를 주고 턴을 종료해주지.
우정이 깨져버렸어. 나의 turn draw.
난 이기고 싶다고. 오늘 이 너를 이기고 오십일 층이 되겠어.
나는 몬스터를 한 채 세트해둔 뒤 랩, 세트해뒀던 카드 레벨 제한 B구역을 발동하겠어.
레벨 제한 B구역?
필드 위에 존재하는 모든 레벨 사 이상의 몬스터는 수비 표시가 된다는 카드지.
사파이어 드래곤을 공격을 할 수가 없어.
결국 나의 턴을 종료하도록 하지.
나의 턴 draw. Reverse 카드가 나오지 않는 이상 어떻게 공격을 할 수가 없겠군. 좋아, 그렇다면 나는 다시 한번 암흑계 파수병 렌즈를 공격 표시로 소환. 하지만 레벨 제한 B구역의 효과로 의해서 수비 표시가 변환이 되지. 그래서 리버스 카드 한 장 세트한 다음에 턴을 종료하겠어.
드로우. 드디어 리버스 카드가 나온 건가?
드디어 나왔어.
난 다시 한번 그랜드몰을 소환하고 턴을 종료하겠어.
나의 차례 드로우. 난 덮어둔 카드 리버스 카드를 발동하겠어. 내가 덮어둔 카드 썬더 브레이크.
썬더 브레이크라고?
패를 카드, 패를 한 장 버리는 걸로 필드 위에 있는 카드 한 장을 파괴할 수 있지. 내가 버릴 카드 여섯 무사의 시종. 그리고 내가 파괴할 카드는 레벨 제한 B구역이다. 이걸로 다시 사파이어 드래곤은 공격 표시가 될 수 있어.
하지만 그랜드몰을 처리하지 않는 한 날 공격하기 힘들 것이야.
난 아직 몬스터를 소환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의 효과 몬스터 제트메탈 캐터필러를 소환하겠어. 이어서 그렇다.
캐터필러?
이어서 사파이어 드래곤을 공격 표시로 변경. 사파이어 드래곤 덮어둔 카드로 공격하도록 하지.
덮어둔 카드는 올챙이. 하지만 내 덱에 올챙이는 더 이상 없기 때문에 효과를 발동할 수가 없지.
올챙이. 다시 한번 제트 메탈 킬러로, 아, 캐터필러로 그랜드모를 공격하겠어.
그랜드몰의 효과를 발동해서 패로 되돌리도록 하지.
좋아, 끝나. 이어서 리버스 카드를 한 장 세트하고 턴을 종료하겠어.